구독, 좋아요, 알림. 생일인데 바이러스 때문에 친구도 못 만나고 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생일 파티도 못하고. 아, 진짜.
애니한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아, 몰라 몰라 몰라.
어? 애니한! 애니한! 이를 어떡하지? 왜 애니한이 어디 갔는데? 아, 맞다. 오늘 애니한 생일이었지. 그렇다면 우리가 생일 파티를 준비해주는 게 어떨까? 그래, 그러면 생일은 뭐니 뭐니 해도 선물이 최고지. 바로 장난감 선물! 짜잔! 애니한이 이거라면 좋아할 거야. 케이크에다가 장난감이 합쳐진 거니까.
나는 용돈 케이크. 그럼 이제부터 생일 파티를 시작해볼까?
애니한 일어나. 우리가 생일 파티 준비했어. 뭐? 내 선물 준비했다고? 아, 또 나를 위해서 준비해주다니. 가보자. 우와, 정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거야? 아, 고마워. 둘 다 생일 케이크네?
아, 맞아, 맞아.
자, 그럼 장난감 케이크부터. 우와, 우와. 정말로 초가 이렇게 들어있네. 자. 우와, 서프라이즈 생일! 자, 그럼 생일 케이크를 하나씩 하나씩 짜잔. 우와.
오, LOL surprise 선물이 케이크 속에 들어있잖아.
귀여운 쇼핑백, 꽃갈 모자.
우와, 안녕. 안녕. 생일 축하해, 애니한. 이야.
와, 핑크핑크 귀여운 머리띠를 한 소녀가 나왔다. 자, 아, 귀여워.
<laughs> 나는 진정한 패셔니스타야. 애니한 생일 축하해. 초대해줘서 고마워.
이야.
우와, 헤어스타일이 너무 멋진 친구. 애니한 생일 축하해요. 뿌뿌 뿌뿌 우후.
마지막 케이크는 비니. 이야.
와우. 하늘색 머리를 갖고 있는 예쁜 소녀. 특별히 얼음나라에서 왔어. 애니한 생일 축하해요.
와, 이렇게 4명의 인형 친구들이랑 같이 생일을 보낼 수 있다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름이가 중요한 용돈. 나와라, 용돈 케이크. 우와, 무려 10만 원짜리.
여름아, 용돈 고마워. 이거 먹고 나 부자 될게. 과연 이 케이크 어떻게 생겼을지. 투아. 단점은 초가 안 들어간다, 잘. 자, 이것은 제가 우리 니니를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니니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힘들고 아픈 상황에서 이렇게 친구들 못 만나지만 혹시 생일인 친구들 모두 생일 축하해요. 후후. 자, 그럼 과연 이 케이크 어떻게 생겼나? 우와. 오. 이렇게 생겼다. 돈을 이렇게 굴려서 감사합니다. 저 이제 부자 될게요. 자, 그러면 이 돈 케이크를. 부자가 되는 것 같은 느낌? 마지막 5만 원! 뭐야. 벌써 다 먹었네.
애니한, 배 좀 봐. 뱃속에 10만 원이 가득해.
아, 이게 뭐야! 아, 뱃속에 10만 원이 들어갔더니 배가 터질 것 같잖아! 구독, 좋아요, 알림!
맛있어, 맛있어.
구독, 좋아요, 알림! 우와, 수박이다! 수박 맛있겠다! 배고팠는데 잘 됐는데? 빨리 수박 먹어야겠다! 조심조심 수박을.
우와, 정말 새빨갛잖아.
거울 수박은 어떤 맛일까?
나도 줘, 나도 줘. 수박 먹고 싶다고, 나도.
좋아, 그러면 내가 수박 한번 줄게. 자, 이렇게 해서 짜잔.
어우, 이거 너무 큰 것 같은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렇게 먹어야 되나? 아무래도 조그맣게 잘라줬으면 좋겠어. 이왕이면 주스를 만들어주는 건 어때? 뭐? 주스? 주스를 이걸 어떻게 만들지? 아, 맞다!
아하!
바로 그 방법이 있었어! 내가 수박 주스를 만들어줄게!
자, 먼저 준비물은 수도꼭지, 그리고 이렇게 수박을 덜 수 있는 통이랑
왕숟가락!
쭉. 우와. 와. 와.
이렇게 한꺼번에 쑥.
자, 이렇게 수박을 어느 정도 퍼졌다면 짜잔! 구멍이 숭숭 뚫린 국자로
푹푹 눌러서 우와, 수박 주스!
여기에다가 수도꼭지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지. 십자 모양으로 준비를 해주고 구멍을 동그랗게. 짜잔! 수도꼭지 달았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수도꼭지를 꽂은 그 다음 짜잔! 바로 수박 소다를 준비했습니다. 워터멜론 소다. 오. 어우, 시원해.
그런데 겨울이만의 주스를 먼저 뽑아야겠어요.
우와, 나온다, 나온다, 오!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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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르. 우와! 겨울이를 위한 수박 주스 완성!
자, 겨울아, 널 위해서 내가 수박 주스를 완성했지. 자, 꼴꼴꼴.
냄새는 좋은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수박 맛! 와, 수박 주스라니! 오, 정말 달콤한데? 아우, 맛있어, 맛있어. 역시 꿀수박이야. 꿀수박으로 만든 수박 주스 너무 맛있는데? 시원해. 수박 주스라니 정말 꿀맛이었어. 고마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나를 위한 수박 소다. 자, 부어줄까? 우와! 나와라, 수박 주스!
우와, 정말 수박 소다가 완성됐네. 자, 그럼 먹어볼까?
우와! 오늘 수박 주스 만들기는 성공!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